이번 시간에는 자가용 전기설비 정기검사 업무처리 요령과 검사에 필요한 수검사항 등을 배달하겠습니다. 자가용 전기설비 정기검사 주기는 삼 년 주기이며 태양광 발전설비는 사 년 주기입니다. 정기검사 시기가 도래하면 전기안전공사에서 안내문을 수령하게 되며 검사 일정과 검사 수수료를 안내받게 됩니다. 정기검사 업무처리 흐름도를 따라 단계별로 착안 사항을 확인하면서 업무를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기검사 신청 전에 신청 준비 서류를 확인하고 서류를 준비하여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운영하는 민원처리 홈페이지 전기안전여기로에 접속합니다. 자세한 신청 화면은 다음 페이지에서 소개해드리고 우선 흐름도의 절차에 따라 검사 수수료를 납부하면 신청은 종료되고 정기검사 신청 접수 확인서를 출력하여 검사 일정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정기검사 일자에 한국전력공사 책임 분계점 인입 개폐기 조작 및 개방 요청 업무를 진행하며 전기통에서 개폐기 조작 요청 업무 처리 요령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전 측에 인입 개폐기 조작 및 개방 요청 업무를 처리한 후 정기검사 수검 준비를 합니다. 전기안전관리자는 직무고시에 따라 점검한 각종 점검 및 측정 기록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누락되거나 보완사항이 있으면 서류 보완을 하시면 됩니다. 정기검사 실시하는 일자에 전기안전관리자가 입회하여 한국전기안전공사 직원과 함께 각종 설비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결과 적합 판정을 받으면 검사 결과증을 수령하고 업무는 종료됩니다. 또한 조건부 적합 판정을 받으면 요주의 사항이나 요정비 사항을 파악하여 정비 계획을 수립, 조치하고 별도로 결과 보고는 하지 않습니다. 다만 부적합 판정을 받으시면 부적합 설비에 대하여 시급하게 조치하시고 재검사 신청을 통해 다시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 경우 삼 개월 이내에 조치하고 재검사를 실시하면 별도의 검사 수수료는 면제되고 삼 개월 이후에는 재검사 수수료를 부담하게 됩니다. 재검사 등을 통해 적합 판정을 받고 검사 결과증을 수령한 다음 정기검사 업무는 종료됩니다. 정기검사가 종료되면 각종 검사 자료와 검사 결과 자료를 보관하여 전기안전관리 업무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정기검사 신청 업무 처리를 위해 준비서류 목록을 참조하여 서류를 준비한 다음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운영하는 민원처리 홈페이지 전기안전 여기로에 접속하여 정기검사 신청 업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간혹 직접 오프라인으로 접수하시는 경우에는 왼쪽 하단 정기검사 신청서를 작성하여 첨부 서류와 함께 전기안전공사에 직접 접수하셔도 됩니다.
정기검사를 위해 전기안전관리자는 직무고시 점검사항을 사전에 준비하셔야 합니다. 평소 전기안전을 위해 점검하고 측정한 기록표는 검사 당일 안전공사 직원에게 제출하여 전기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을 증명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전기안전관리 직무고시 점검사항과 관련 일지류를 표기한 것이며 각종 서식과 양식은 전기통, 전기안전관리 점검편 각종 서식 모음에 있습니다. 또한 각종 전기안전관리 점검요령과 측정 방법, 서식 작성 방법도 전기통, 전기안전관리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가용 전기설비 정기검사, 업무처리 흐름과 절차 등을 배달하였습니다. 전기기술자가 처리해야 할 각종 기술행정, 업무처리 흐름과 절차는 전기통에 있습니다.